자, 이런 경우도 참 되게 어렵더라, 이거, 그죠? A1, A2, A3, A4, A5. 이건 뭐 논리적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, 이거 참 이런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. A1에는 지혜가 앉을 수 없어요. 여기 지혜. 땡. 어? 또 A3의 좌석에는 지혜와 지숙이, 지혜, 지숙. 얘네들 땡이야. A4에는 지혜, 재혁. 얘네들이 땡이야. 못 앉는 거야. 그런데 5명의 학생이 이걸 만족시키면서 앉으라는 거야. 그럼 봐, 여기 지혜가 1에도 못 앉아, 3에도 못 앉아, 4에도 못 앉아. 그러면 지혜는 A2 또는 A5에 앉고, 그죠? 이거 뭐 일단 두 가지야, 무조건. 그치? 그 다음에 지숙이는 4에 앉을 수도 있어. 그죠? 4에 앉아도 되는 거잖아. 그죠? 지숙이가 3에는 못 앉지만 4에는 앉을 수 있지. 4에 앉았을 때와 4에 안 앉고 뭐 다른 데 앉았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. 그러니까 지숙이가 A4에 앉는 경우. 그러면 일단은 봐. 지혜 두 가지 있지, 그지? 두 가지 곱하기. 지숙이가 4에 앉았지? 응, 앉았어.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, 둘 중에 하나 지혜가 앉았다 그래. 여기 앉았다 그래. 그럼 지숙이는 여기 앉았다 그래. 그러면 나머지 셋이서 돌아가면서 앉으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3, 2 이렇게 해서 6, 4, 4, 3, 12 가지가 된다고. 그지? 여기까지 이해가지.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이제 봐라. 좀 길어서 쓸게. 지숙이가 A4에 못 앉아. 안 앉았다 이렇게. 안 앉는 경우, 앉는 경우. 자, 봐. 빨간색으로 해볼게. 일단은 지혜 두 가지는 여기 있어. 그죠? 지혜 두 가지. 지혜. 지혜 두 가지가 있고. 그럼 지숙이가 여기를 안 앉았어요. 그럼 여기도 못 앉지. 그죠? 그러니까 일단 지혜가 여기 앉았다고 칠게. 지혜가. 일단 하나 100에 뺀다. 그러면 지숙이가 여기 안 앉았다고 쳐. 여기가 안 앉으면 여기는 못 앉잖아. 그치? 지숙이 여기는 앉으면 안 돼. 그러면 여기를 안 앉았다고 치면 남은 게 몇 군데야? 두 군데야. 그러니까 이게 지숙이가 앉는 방법이 두 군데야. 어디 앉을래? 여기 앉았다고 칠게. 그러면 또 지숙이 다음엔 누구야? 재혁이. 재혁이는 여기는 못 앉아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둘 중에 하나 앉아야지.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어디 앉을래? 재혁이 여기 앉을래? 그래. 그러면 이제 나머지, 얘네들 세 명은 앉았으니까 나머지 두 명이 알아서 앉으면 되잖아. 몇 가지? 두 가지. 그쵸? 그래서 여기 16가지. 아까 12가지. 그래서 28가지.